가죽 자켓을 휘날리며 해강이 엄마의 멱살을 잡을 때 우리는 이제 시작이구나, 김희애님이 말씀하신 12화의 사이다 폭포가 쏟아지는구나 생각했죠. 그리고 언젠간 나오겠지 하며 엔딩까지 본 우리의 심정은 혼돈과 무질서의 파티가 벌어지고 있는 멘탈을 부여잡고 있네요. 다들 지금 저와 같은 기분이실 겁니다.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욕실로 뛰어들어가 양치질을 100번 하고 싶은 이 기분. 언제나 그렇듯 리뷰는 해야 하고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12화의 엔딩에 대한 충격을 조금이나마 씻을 수 있는 내 맘대로 엔딩 분석. 줄거리 없이 엔딩만 분석하는, 그것도 제가 생각하기 편한 쪽으로 말이죠. 오늘 엔딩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선우를 욕하시겠죠. 하지만 저는 생각이 약간 달랐습니다. 정신승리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지난 1화부터 12화를 보며 두 번의 충격을 겪었습니다. 사실 많은 충격이 있었지만 유달리 지선우가 이상했던 적이요. 한 번은 당연히 오늘 밤이었고 다른 한 번은 바로 6화의 고산댐이었습니다. 지선우가 미쳤나 생각 들었던 두 번의 씬. 제가 리뷰를 진행하며 많이 했던 말이 있었습니다. 부부의 세계는 2막의 내용을 1막에서 오마주하는 경우가 많다. 2막의 하우스 파티 장면은 1막의 생일 파티와 닮아있고 2막의 여다경은 1막의 지선우처럼 이태오의 진실을 발견하죠. 그럼 이번 12화의 엔딩과 1막의 고산댐은 무엇이 닮았을까요? 바로 무언가를 끝내버려야겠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이죠. 1막의 고산댐은 지선우가 이태오에게 준영이를 뺏길 위기의 순간에 이태오를 궁지에 몰아넣을 함정을 파서 지겨운 끈을 끊어내죠. 그리고 오늘 지선우는 다시 한번 아직 끊어지지 않은 끈을 끊으려 합니다. 지선우는 왜 갑자기 와인을 마시다 말고 이런 엄청난 행동을 한 걸까요? 거기에는 지선우를 늘 따라다니는 복선 민현서가 있습니다. 민현서는 오늘 지선우에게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왜 인규를 못 벗어난 줄 아세요? 불쌍해서요. 계속 받아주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그랬어요. 조심하세요. 선생님도 저처럼 되지 말란 법 없으니까요. 지선우는 그 말의 뜻을 깨달은 거죠. 이태오가 갑자기 흥분을 하며 생떼를 쓸 때 말이죠. 자신은 준영이 아빠라서 도와준 것인데 받아들이는 이태오는 그것을 왜곡합니다. 준영이의 아빠라서 도와준 건 핑계고 나한테 미련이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게 이태오에게서 박인규의 모습을 본 거죠. 민현서는 지선우의 거울입니다. 민현서의 지난 행적을 지선우는 묘하게 따라가죠. 자신이 불쌍해서 도와준 동정심을 미련으로 해석하는 이태오를 보고 지선우는 무서웠을 겁니다. 민현서처럼 자신도 파국을 맞게 될까봐요.
이렇게 민현서처럼 자기도 이태오에게 질질 끌려다니다가 어느 순간 익숙해지고 그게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여질까 봐서요. 그래서 이태오가 생떼를 쓰는 그 순간 민현서를 생각한 것이고 결심이 선 순간 실행에 옮긴 것이죠. 물론 이번에도 지선우는 많은 걸 잃어버릴 수도 있는 선택을 했습니다. 언제나 그녀의 큰 작전에는 희생이 따르죠. 4화에서는 손재혁과 잠자리를 했고 6화에선 죽도록 맞았습니다. 이번엔 전남편과의 하룻밤이 그 희생인 것이고 저는 이 희생이 지선우가 생각한 계획을 위한 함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화가 나 있죠. 하지만 진짜 이태오를 완벽하게 끝내버리기 위한 그런 작전이었다면 나중엔 이 희생을 납득하실 수도 있게 되지 않을까요? 제 해석이 여러분의 정신건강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뭔 일 이슈의 리뷰아재 였습니다.